교회 생활은 한마디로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계가 좋으면 교회 생활은 행복해지고, 관계가 나쁘면 교회 생활이 불행해집니다. 건물이 아무리 좋고 또 세련되어져 있어도 성도들과의 관계가 좋지 못하면 교회 오는 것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고, 시설이 좀 빈약하고 불편해도 성도들과의 관계가 좋으면 교회 오는 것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있는 우리 교회가 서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몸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물고 뜯고 찢고 나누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 덮고 합하고 봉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칼처럼 나누는 사람 되지 말고 풀처럼 붙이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위처럼 자르는 사람 말고 바늘처럼 꿰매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위가 되지 말고 바늘이 됩시다. 우리 칼이 되지 말고 딱풀이 됩시다. 우리 검사가 되지 말고 변호사가 됩시다. 계속 막 취조하고 따지고 뭐 잘못했는지 캐묻고 하는 그런 검사 말고 덮어주고 변호해주고 감싸주는 그런 변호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겹줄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혼자서는 무방비 상태지만 친구와 함께라면 그 어떤 것에서도 맞설 수 있다. 친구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결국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낫고 두 사람보다는 세 사람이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세겹줄 공동체에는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서로 하나 되고 연합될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우리 몇 가지 은혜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더 하나 되고 연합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하나가 될 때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두 사람이 함께 일하면 좋은 상을 만들어 낸다는 것이지요. 여기 상이라는 단어는 매상을 말하는데요. 한 사람이 장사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 장사하면 몇 배의 매상이 오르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하나가 될 때 한 사람이 만들어내는 성과보다 훨씬 더 큰 성과들이 만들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제로 한 사람이 백을 일한다면 두 사람이 이백을 일할 것 같지만 사실은 삼백, 사백을 이루어내는 것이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두 사람이 협력하여 일할 때 훨씬 더 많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효율성이 극대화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이지요. 말을 한 사람, 말이 한, 한 마리가 끄는 것보다 두 마리가 끄는 것이 훨씬 더 출력이 강하고, 세 마리가 연결되면 세 마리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하나 될 때 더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이지요. 영혜원 목사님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동물들의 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사자가 총지휘관이 되어 동물들을 사방에서 불러 모았는데요. 동물들은 서로를 쳐다보면서 한심하다는 듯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당나귀는 멍텅구리라서 전쟁에 방해만 될 테니 돌아가는 게 훨씬 낫지. 저 토끼 같은 겁쟁이가 어떻게 싸움을 한다고 여기까지 나온 거야. 코끼리는 덩치가 커서 적에게 금방 들통나고 말 거야. 저 개미는 힘이 약해서 어디다 쓰겠어. 그때 총지휘관인 사자가 호통을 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시끄럽다. 모두 조용히 해라. 당나귀는 입이 길어서 내가 나팔수로 쓸 것이다. 그리고 토끼는 걸음이 빠르니 전령으로 쓸 것이다. 개미는 작아서 눈에 띄지 않으니 적진에 게릴라로 파견할 것이고, 코끼리는 힘이 세니 전쟁 물자를 운반하는 일을 하게 할 것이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는 따로따로 있을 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약한 존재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다 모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의 장점들을 들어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우리는 서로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서로의 단점을 바라보며 비방할 것이 아니라 서로 협력함으로 놀라운 기적들을 창출해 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람이 세 시간, 네 시간 해야 할 일도 셋이 모이면 삼십 분 안에 끝나버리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경험하게 됩니까? 교회를 청소할 때에도 혼자 하면 하루 종일 해야 하는데도 온 셀에서 같이 나와 일하면 오전에 모든 일을 마치고 같이 국수 먹고 재밌게 웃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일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경험하였습니까? 우리 울산 흰돌교회가 모든 성도, 모든 기관들이 서로 협력하고 서로 도와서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똑똑해 보이지만 당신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똑똑해 보이지만 당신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저 좀 도와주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가 어, 하나가 될 때 쓰러져도 금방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넘어졌더라도 빨리 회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홀로 있어 넘어지면 붙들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하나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넘어졌을 때 내게 손을 내밀어 나를 일으켜주는 사람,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 귀한 복이고 아무나 쉽게 얻을 수 있는 복이 아닌 것이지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반대로 합니다. 바깥에 나와 있는 사람을 잡아서 구덩이로 끌어들이고, 구덩이에 들어있는 사람의 손을 잡으려고 하다가 다시 밀어버리고, 가만히 잘 서 있는 사람을 다리 걸어 넘어뜨리고 자빠뜨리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나요? 자기보다 조금 똑똑해 보이면 그 사람을 험담하여 그의 인격을 살해하고, 자기보다 더 좋은 성과를 올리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에게 흠집을 내서 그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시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개들을 보십시오. 제가 어릴 때 이 갯벌로 가면 이 농개들이 구멍구멍 앞에 안에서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빼곡하게 있는데요. 그것 잡겠다고 뛰어가면 이 농개들이 구멍으로 삭삭 들어가서 이게 싹 사라지는 경우들이 많지요. 그런데 밤에 이 횃불을 가지고 이렇게 가서 그곳을 이렇게 확 비추면 이 녀석들이 꼼짝 안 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그러면 그 빨간 그 양파망에다가 다 주워다가 집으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그것들을 그 바닷물에 이렇게 씻어가지고 집에 와서 그 양철 대야에다가 이 녀석들을 쏟아 놓으면은요, 밤새 거기서 나오겠다고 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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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막상 아침에 나가보면 한두 마리 정도 밖에 나가서 없어지고 나머지는 다 그 양철 어, 그 다라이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왜 그럴까요?
이 녀석들은 계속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는데요, 이제 나갈 만하다 그러면 뒤에 녀석이 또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기고 또 끌어당기고, 그럼 또 밑으로 내려가서 받쳐주다가 또 굴러떨어지면 또 위에 올라가는데요. 나가려고 하면 또 잡아당기고 또 잡아당기고, 그래서 결국 몇 마리 밖으로 못 나가게 되지요. 여러분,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얼굴 보시면서 인사하실 때 우리 농계 되지 맙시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농계 되지 맙시다. 농계 되지 맙시다. 그냥 좀 밀어 올려주면 나갈 텐데, 조금만 좀 도와주면 앞으로 전진할 텐데, 그냥 옷 잡아당기고 바지 잡아당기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결국 내 밑으로 깔려고 하는 그런 습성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남아 있나요? 여러분, 끌어내고 잡아당기고 발로 밟고 그러지 말고 밀어주고 세워주고 응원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상대방이 넘어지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일으켜 세워주고, 또 넘어질 것 같으면 넘어지지 않게 옆에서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가 될 때 서로에게 따뜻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이지요. 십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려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이 전도서 기자는 사실 지금 광야를 같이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비유로 말하고 있는데요. 이 광야는 밤이 되면 얼마나 춥습니까? 그러면 그 밤에 텐트를 치고 잠을 잘 때 혼자 누워 있으면 너무 추워서 잘 수 없지만 친구가 같이 살갗을 대고 누워 있으면 서로 서로에게 따뜻한 온기를 나누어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인도의 성자 썬다싱이 그 네팔 추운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한 행인이 같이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살을 에는 추위가 몰아치지만 마을은 눈에 보이지 않았지요.
그렇게 한참을 걷다 보니 한 노인이 눈 위에 쓰러져 있습니다. 썬다싱이 이 사람 우리 데리고 내려갑시다 그러자 그 행인은 둘, 우리 셋 다 죽고 싶으냐고, 빨리 우리라도 내려가야 우리라도 산다고 하면서 먼저 자기 길을 가지요. 그러나 이 썬다싱은 그 노인을 그냥 두고 갈 수 없어서 자기 어깨에 이 노인을 메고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지났을까요? 이 썬다싱은 몸이 땀으로 범벅이 되기 시작하고 더워서 어쩔 줄을 몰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조금 후에 이 노인이 의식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으로 서로를 데워주면서 그 추운 산길을 내려올 수 있었지요. 그런데 마을에 거의 다 왔을 때 한 사람이 꽁꽁 언 채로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가 누군가 보았더니 아까 먼저 갔던 사람, 그가 같이 가면 다 죽는다고 말했던 그 사람이 먼저 가다가 혼자 죽어 있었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여러분, 함께 간다는 것은 복잡한 일입니다. 간혹 말이 안 통하고 또 삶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그냥 나 혼자 빨리 가는 게 낫지요. 그러나 혼자 가는 사람은 빨리 갈 수 있으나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옛 선인들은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이렇게 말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울산 흰돌교회는 서로 서로의 온기를 전하고 따뜻함을 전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때는 기다려줘야 합니다. 어떤 때는 내 물질을 써야 합니다. 어떤 때는 답답해도 참아야 합니다. 그러나 서로 온기를 나누며 함께 갈 때 같이 다 살 수 있는 것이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됨을 실천할 수 있는 공간이 과연 어디일까요? 저희들 이렇게 대예배에서 뭐 이렇게 인사하지만 이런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공간은 되지 못하지요.
그 일차적인 공간이 바로 우리 소그룹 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예배를 통해 은혜를 누리고 또 소모임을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고 서로에게 온기를 전달할 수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다음 주에 우리는 소그룹으로 드리는 예배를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 주는 오후 두 시 예배를 셀별로 나누어서 이제 작은 모임으로 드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평소에 오후 두 시 예배 안 오시다가 다음 주에 두 시에 오시면 혼자만 와 있게 될 것입니다. 전부터 선교회별로 셀별로 주일에 모임을 갖고 싶어 하였으나 이 오후 예배가 진행되어 소모임을 가질 수가 없었는데요. 다음 주에는 오후 예배를 소그룹 모임으로 드리게 되니 시간들을 잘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그룹으로 드리는 예배를 준비하면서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우리 중고등부와 어와나 교사로 수고하시는 분들 때문에 셀 모임이 늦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호등이 겹치면 사고가 나는데요. 주일학교가 우선 신호, 주일학교가 직진 신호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들 때문에 우리 아이들 예배가 방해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셀 모임은 이 비보호 좌회전 신호입니다. 전에는 빨간불이었으나 이제 비보호 좌회전으로 신호를 좀 바꿔드렸으니까 어, 충돌되는 부분이 없으시면 여러분 그냥 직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가시고 싶은 곳, 또 만나고 싶은 사람들과 셀 모임을 잘 진행해 주십시오. 교회 안에서 모이셔도 되고 밖에서 모이셔도 되고 뭐 짜장면을 시켜 드셔도 되고 김밥을 말아 오셔도 됩니다. 교회 전체 식사는 우리 주방팀들도 셀 모임 참석을 위해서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셀별로 조금씩 준비하셔서 행복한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라고요. 우회전은 뭐 늘 가능합니다. 혹여나 여의치 않으면 다른 장소에서 다음 시간에 만나시는 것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보호 좌회전 가능합니다.
주일학교와 충돌되지 않는 선에서 좌회전 가능하니 잘 진입해 주시면 좋겠고요. 모든 셀원들이 교사 끝나기만을 무작정 기다리지 마시고 조금만 고민하셔서 모두가 윈윈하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제하며 행복한 시간을 갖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소모임을 통해 서로 연결되고 서로 이어져서 고통과 즐거움을 나누는 주의 성전을 형성해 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셀들이 이런 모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셀월 모두가 뭐 자장면을 시켜 드시든지, 아이들을 위해서 키즈카페에 가서 모임을 갖든지, 또 셀원들과 영화를 보고 영화 나눔을 하든지, 또 육아로 지친 엄마들을 위해서 좀 그날은 맛있는 맛집을 좀 찾아가시든지, 교회에서 고기를 구워 드시든, 강사를 모셔서 무엇인가를 배우든, 전도를 하시든, 방어동 주변을 청소하시든, 무슨 활동을 통해서든 서로가 연결되어지고 성령 안에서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